NASA는 단 26분 낮잠이 각성도 54%, 수행 능력 34%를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낮잠, 우리 뇌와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짧은 낮잠은 집중력, 반응속도, 단기 기억을 끌어올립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를 종합해도 낮잠은 주의력과 기억 처리 속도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반복됩니다. 뇌 건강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결과가 있어요. 2023년 습관적으로 낮잠을 자는 사람은 전체 뇌용적이 더 큰 경향이 보고됐습니다. 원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낮잠과 뇌 건강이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이죠. 조종사를 대상으로 한 NASA 연구에서 26분 파워냅은 비행 중 집중력 유지에 탁월했습니다. 교대 근무, 장거리 운전 같은 상황에서도 낮잠은 가장 강력한 대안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너무 긴 낮잠, 특히 60분 이상은 깊은 잠에 들어 잠찌꺼기라 불리는 멍한 상태를 남깁니다. 또 일부 연구에서는 장시간 낮잠이 심혈관 질환과 사망 위험과 관련 있다고 보고되기도 했죠. 낮잠을 오래 자는 건 병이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는 게 가장 좋을까요? 짧게, 가볍게, 그리고 규칙적으로입니다. 10분에서 20분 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30분에서 60분은 오히려 피로가 더 심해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시간은 오후 1시에서 3시가 가장 적절합니다. 짧은 타이머를 맞추고 어둡고 조용한 공간에서 자는 게 좋습니다. 추가 꿀팁, 바로 카페냅입니다. 커피를 마시고 곧바로 눕는 거죠. 20분 뒤 카페인이 깰 때쯤 일어나면 각성이 배가 됩니다. 실제로 운전 연구에서도 사고 위험을 줄여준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짧은 낮잠은 뇌와 몸을 리셋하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오늘 점심 여러분도 20분만 눈을 감아보세요. 분명 오후가 달라질 겁니다. 더 나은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